안녕하세요. 바스맨의 에디터 H입니다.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재택근무, 홈스쿨링, 온라인 수업이 대폭 늘어난 뉴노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는 곧 집에 머무는 체류시간 증가로 이어져 집의 공간 수요마저 1.5배가량 상승시켰답니다. 쉽게 말하면 이전보다 집이 1.5배 정도 더 넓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가구를 옮기거나 빼기도 하고 인테리어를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욕실의 경우도 예외는 아닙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례는 강동 땡땡에 있는 곳으로 살림 거주하는 상태에서 진행을 한 곳입니다. 아기가 있어 먼지와 소음에 치명적이기에 철거가 필요한 부분만 최소한으로 했답니다. 그리고 철거를 하면 시간적 소요나 경제적 비용이 많이 들어가므로 절약을 하기 위해서 뜯어낸 부분만 정밀하게 보수하는 식으로 덧방 시공을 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첫인상은 차갑고 단조로운 그레이톤이지만 어느새 새하얀 구름 같은 욕조와 어우러져 조화를 이루고 있는 모던하고 세련된 욕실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최고의 편의성과 실용성을 자랑하는 슬라이드 바가 보이는군요. 처음에는 차가울 것만 같았던 그레이톤의 타일도 자세히 보니 미묘한 패턴을 갖고 있어 색다른 느낌을 줍니다. 멀리서는 새하얀 구름 같던 욕조도 가까이서 보니 바다같이 넓은 아버지의 마음이 떠오르는군요. 이어서 효율적인 면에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울 코너 선반이 에메랄드빛 고개를 듭니다. 코너 선반 사이로 중간에 보이는 일직선의 줄눈과 실리콘에서 숙련된 기술자의 솜씨를 엿볼 수도 있군요. 번쩍거리는 슬라이드바와 샤워 수전을 보니 어서 빨리 지친 하루를 씻어내고 싶은 마음이 저도 모르게 드는군요. 다음에는 실버 색상의 사각 거울과 미러 슬라이드장의 하모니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언뜻 보면 단조로운 것 같지만 서로가 어우러져 뿜어내는 세련미가 함께 느껴지는군요. 좌측에는 마치 동생이라도 되는 듯 실버톤의 휴지걸이가 조용히 걸려있네요. 휴대폰 거치도 가능한 녀석으로 요즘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랍니다. 거울과 장 아래에는 블랙 컬러의 젠다이식 선반이 붙어있군요. 블랙은 예로부터 신비함, 권위, 우아함과 관련이 있는 색상입니다. 이에 더해 은빛의 펄까지 첨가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이 한층 더 살아나는군요.
선반 아래로는 세면대가 있습니다. 주인을 만나 꼬리를 치는 귀여운 강아지처럼 크롬 도금의 실버 수전이 저를 반겨주고 뽀얗고 네모난 사기 그릇 같은 사각 세면대는 수전을 힘껏 받쳐주고 있습니다. 아래로 빠지는 매끈한 곡선 라인은 누가 보더라도 아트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기분 좋은 소리가 나는군요. 좌측에는 세면대와 마찬가지로 매끈하게 라인이 빠진 일명 치마형 양변기가 있습니다. 투피스로 금액도 저렴하며 소음도 적기에 많은 분들께서 찾는 아이템입니다. 새하얀 색상 때문에 제 마음도 깨끗해지는 기분입니다. 물도 시원스럽게 잘 내려가는군요. 위로 올라가 슬라이드장 내부를 살펴볼까요? 댐핑 시스템으로 스무스한 도어의 움직임에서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넓은 면적과 적당한 깊이감 때문에 수납 공간을 최대화할 수 있으며 물건 추락 방지를 위한 견고한 가이드라인까지 많은 분들께서 찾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 마무리로 바닥 타일과 벽 타일을 보실까요? 차가울 것만 같았던 첫 인상은 온데간데 없고 깔끔함과 유니크함이 느껴지는 건 저만의 착각일까요? 다년간의 노하우로 익힌 정밀한 시공으로 1mm의 줄름 빠짐과 단차도 허용치 않는 제 솜씨도 조금은 자랑하고 싶습니다. 시간은 빨리 지나갑니다. 어렵고 힘든 시간도 항상 돌이켜보면 오늘의 나를 있게 해줬던 소중한 시간이었다는 걸 깨닫습니다. 이번 공사도 힘은 들었지만 좋은 인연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매사에 최선을 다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바스맨의 에디터 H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